내가 너 하나 구원하려고 창세전에 미리 알았고 피 뿌렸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거룩했는데 왜 너가 너 자신을 그렇게 스스로 비하하냐, 깎아먹냐, 영혼을 좀먹고 있냐. 너 그런 존재 아니야. 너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. 그분의 스포트라이트, 그분의 관심은 나를 향한다는 거예요. 야, 내가 뭐 잘난 거 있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삼위 하나님이 나 하나 보고 진짜 어쩔 줄을 몰라 하시는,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하시는구나. 내가 뭐라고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은혜가 여러분 안에 넘쳐날 때에 세상에 바라보는 나, 나 자신이 나를 평가하는 나 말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나로서 내 존재와 내 가치와 내가 누구인지를 그때 비로소 발견하게 되고 그때 말할 수 없는 은혜 위의 평강이 많이 넘쳐나게 될 거예요.